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직트리 라이언입니다. 오늘은 한번 크라운 상자 열어볼 건데요. 한 판에서 이겼으면 좋겠네요. 만약에 제가 지면 여기 지금 인트 480 있잖아요. 이거 한 장씩 사겠습니다. 질 때마다 한 판씩. 자, 그럼 첫 번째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라운 상자 열 때 한 번 열 거예요, 딱. 그래서 한 판에 끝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근데 첫 판이 10레벨이라 이거 살짝 힘든데요. 야, princess 있네요. 오케이. 오케이, princess한테 한 대도 안 맞았어요. 10레벨인데, 오, fireball 낭비까지 감사합니다. 제 목표는, 저도 어차피 지고 one crown 따도 어차피 그거군요. 그럼 이겨야겠네요, 아예. 와, 정령 순환. 한 번 더 해구나. 지금이 타이밍. 드래그 실패했어요. 와우! 탄병 두 대 때리네요. 엘릭서를 꽉 채웠다가 정령, 고블린통, 호그라이더 가겠습니다. 오케이, 정령 되게 쩌는 듯. 오케이, 후세. 어우, 어우. 왜 이리 힘들죠? 아니, 너무 세게 밀고 들어오는데, 오케이. 근데 무조건 던져서 얘가 일단은 먼저 억제해놨어요. 화살. 와, 심장 쫄리네요. 괜히 심장 쫄리네요. 오케이, 기사 어그로 따로 다른 애로 선정됐고요. 한 방이 날아가면 카드 레벨이 제가 너무 낮나봐요. 오, 예측자 나이스. 좋아요. 이거 헤비 마법만 없으면 제가 이기는 거죠?
어? 바로 3분 21초에 끝나나요? 자, 크라운 상자에서 만약에 영웅이 안 뜨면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제발 영웅이 나오길! 골드 507개 좋아요. 아, 루비 3개. 호그라이더 한 장 좋고요. 아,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나오는데. 폭탄타워. 머스킷! 아, 고블린 63장. 아, 어쨌든 약속이니까 마지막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판은 이기기 할까요? 무조건 이기기. 아, 힘드네요. 아, 독까지 있어요, 이분. 아, 독. <laughs> 일법으로 이거 솔직히 잘라도 되는데 엘릭서 낭비가 살짝 될 것 같아서 안 뺄게요. 뭐 호그라이더, 벌룬 요런 거는 이렇게 막을 수 있는데 라벌이 무섭죠. 와, 그쵸. 그리고 번개나 그런 거 하나 있어요, 뭐. 자이언트 이거 끊어주고요. 아, 많이 늦었죠, 제가. 아, 호기기기는 안 될 것 같고 살짝 힘든 건 아닌데, 아, 고블린 한 대를 못 때려요. 일법이랑 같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엘릭서 꽉 채우고 한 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독 콤보를 뺐어요. 이렇게 가니까 일부러 제가 이걸 노려서, 아, 와, 이거 해골군대 때문에 다 망했네요. 이거 도둑, 일법 같이 들어온 거. 아, 이거 살짝 힘들겠다. 잘해야 따라갈 것 같은데. 와! 화살을 던져줘.
뭐 무승부나면 그냥 무승부나면 아쉬우니까 한 판 더 할게요. 근데 여기도 아레나 보니까 힘들어요, 살짝. 오케이. 와! 해피 번개 때문에 이거 못 이기겠는데요? 야, 도둑 대시도 은근 아프더라고요. 와, 이거 번개 짤짜리가 또 지금 위험하다, 제가. 41초 동안 그 다음 판에 아, 이미 졌죠. 와. 그럼 약속대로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무슨 언어 저거? 언어가 아닌가? 느낌표인가? 일단 정령이랑 호그라이더 같이 찔러주고요. 오! 오케이, 두 대. 아, 세 대인가요? 통나무로 한번. 오케이. 오케이. 최소화시켰어요. 기사 밀어주는 거 thank you고요. 오케이. 아, 하필이면 이럴 때 그 카드가 없어요. 오케이. 일단 최대한 버텼고요. 1번. 아까 해골군대로 막아지는 것 같은데 보니까 한번. 와. 하지만 화살이 있어요, 저한텐. 오케이, 통나무로고. 아, 근데 이거 엘릭스가 너무 없죠. 호그라이더 들어와서 살짝 위험해.
더 빠져야 되는 것도 아니고. 와, 벌룬. 얘를 이걸로 막고, 그 호그라이더 얘로 막게요. 대기. 와, 깔아야 될 것 같은데? 와! 와, 너무 대단한데, 이분? 무승부 나면 이번 판은 그냥 무승부 처리 가겠습니다. 오케이. 버텼어요. 아, 마지막 판은 아쉽게 무승부 갈 것 같고. 마지막 판은 아쉽게 무승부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뭐 재미로 벌룬 하나 사보자. 그럼 이만.